공시와 투자 키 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주는 태린이 아빠입니다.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원무역이 이제 최근에 조정을 받았죠. 한번 차트 한번 보시면 요 구간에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제 미국에서 한파가 있다 보니까 유통이나 의류 그리고 소매 판매가 좀 둔화될 거다라고 이제 생각이 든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주가가 조정을 받았는데 사실 이게 조정을 받아야 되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차피 긴 그림으로 보면은 올해 연간 내내 회복하는 그림을 그릴 텐데 아직도 valuation band가 하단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영상 올린 거 있으니까 그 영상에서도 영원무역에 대해서 한번 같이 검토를 해보시면 되고, 어떤 내용에서 이제 시장에서 그 주가가 미리 이제 조정을 받았고 실제로는 이 소매 판매가 발표가 하고 나서는 악재 해소로 생각을 하면서 반등을 하더라고요. 이 investing.com에서 여기에서 이제 뭐 소매 판매 이런 걸 막 검색을 하시면 찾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소매 판매가 있는데 예측보다 실제 컨센서스보다 더 안 좋게 발표가 됐죠. 그래서 이게 저는 이제 그 결국에는 어떤 한파 영향인데, 그렇다면 이제 3월 달 거에 대한 데이터 발표는 다음 달 중순에 이제 또 발표를 할 겁니다. 그때는 이제 회복한다고 생각이 든다면 이 주가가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고 갈 가능성이 높은데, 그렇다면 valuation band상으로 이제 upside가 더 있는지, 그리고 올해 이제 전망을 어떻게 보는지 애널리스트 의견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이제 나온 보고서인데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 올렸었던 내용과 크게 대동소이하고 다른 건 없습니다. 거기서도 이제 그 연결법인은 스캇은 이제 실적이 괜찮았고 4쿼터 기준으로 그 OEM 부분은 그래도 이 영원무역이 비용 절감 많이 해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 추정치보다는 상회해서 그 4쿼터 영업이익이 잘 나왔고, 다만 이제 시장에서는 좀 빠른 회복을 기대를 했는데 그 빠른 회복을 좀 저해하는 요소인 그 한파 영향이 좀 있었고, 아직까지는 이제 소매 판매가 그렇게 회복되지 않으니까 바이어들이 약간 소극적이다라고 하는 커멘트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작년 3월 대비해서 올해 3월을 보면은 기저효과가 엄청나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3월달 데이터는 걱정을 할 필요가 없으니 이 영원무역과 같은 기업들은 작년 3월 대비 올해 3월은 무조건 이제 소매 판매 데이터가 좋아지고 실적이 좋아지다 보니까 전년 동월 대비 YOY로 이제 크게 걱정이 없는 기업이다 보니 주가가 쉽게 빠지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지난해 3월부터 본격적으로 반영된 기저효과 때문에 그 지금 현재 이제 바이어들이 본격적으로 막 가져가는 집어가는 어떤 그런 형태를 보이지 않더라도 최소한 여기 애널리스트는 OEM 오더 증가율은 한 12%는 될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1분기 스캇 부분 실적도 양호하기 때문에 1분기 실적도 잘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면서 본인이 이제 목표가를 올리면서 컨센서스를 바꿨습니다. 우선 multiple을 보는데 multiple과 함께 같이 봐야 되는 게 제가 여기 있는 valuation band라고 이제 말씀드렸고, 12개월 예상 PER 밴드, 그 12개월 예상 PBR 밴드에서도 아직 4분의 1 구간 하단 국면이에요. 그렇다면은 본격적인 회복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 컨센서스가 또 한 번 올라갈 수가 있으면서 지금 현재 컨센서스를 크게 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multiple이 2021년도 기준으로는 9배인데 내년 기준으로는 지금 7배라는 거죠. 이게 과거에 지금 15배, 뭐 못해도 이제 12, 3배까지는 갔었던 어떤 사례를 보신다면 과거 이제 평균 valuation까지 내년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현재 시장이 금리 상승 때문에 당분간은 박스권을 그릴 수가 있는데 2022년도까지 보유하기에는 굉장히 편안한 주식일 수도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 뭐 물론 이제 valuation 매력이 떨어지면 안 되겠지만 컨센서스는 보니까 이제 소폭 올렸어요. 미래 실적을. 그리고 목표가도 조금 올려놨습니다. 그 target multiple을 이제 11배 정도 해놨는데 블룸버그 기준 국내 동종업체 현재 multiple을 했다. 국내 기업을 기준으로 지금 multiple을 잡아놨고, 영업이익에서도 이제 그 1분기 대비해서 2분기 늘어나고 2분기 대비 3분기 늘어나게 되는 구조가 있습니다. 물론 4분기는 계절성이 있으니까 보통 OEM 수요는 3분기 때 많고 4분기 때 의류가 많이 팔리니까 의류회사는 4분기가 성수기지만 이 OEM 회사는 한 개 분기 먼저 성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3분기까지는 이 회사가 QOQ로 계속 좋아질 수가 있어요. 심지어 이제 YOY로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 이 오더가 조금씩만 회복되는 모습이 나오면 이제 12개월 forwarding으로 기준을 잡아가지고 valuation을 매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12개월 forwarding이라고 하면은 지금부터 당장 뭐 한 4월, 5월, 6월 되면은 그때부터 12개월 그러면은 2022년도에 상반기 실적이 조금씩 반영되기 시작한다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 multiple이 계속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multiple과 목표가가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미래 실적은 더 회복된다고 우리가 추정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그거를 미스할 수가 있겠지만 일단 가정 자체가 조금만 이제 생각해보죠. 투자자들 입장에서 조금만 이제 의류 소비, 소매 판매가 회복되고 의류가 회복되고 백신 5월 달에 다 맞춰가지고 외부 활동 늘어나고 이런 그림을 그렸어요. 그러면 그 누가 영원무역이나 이런 의류 관련된 회사가 3분기 때 또는 4분기 때 컨센서스를 낮추겠어요. 오히려 컨센서스를 높이지. 그리고 2022년도에 컨센서스도 높여버리면은 이제 5월달, 6월달 지나서 보면은 6월달 이후로부터 12개월 forwarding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올해 3분기, 4분기, 내년 1분기, 2분기 실적이 이렇게 막 반영돼가지고 그렇게 4개 분기에 대한 예상 이익과 예상 multiple을 반영을 할 거고, 지금 여기 예상 이익 보시면은 내년 기준으로는 7배로 뚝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12개월 forwarding 기준으로 우리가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기준이 되려면 시간이 좀 지났을 때 내년 이익 실적이 이렇게 가시성이 높게 개선될 수 있느냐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그게 가능한 기업 아니겠느냐라는 거고, 지금 이제 2월달 한파 끝나고 나서 3월달 그 데이터에서 조금씩 회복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 영원무역이 다시 점진적으로 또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어서 최근 이제 제가 영상 올려드렸던 거랑 고려해서 최근 이제 나온 보고서랑 그 소매 판매 데이터가 이렇게 검색해서 찾아서 보실 수 있다는 점까지 같이 말씀드리고 싶어서 업데이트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